오타멘디 워커가 쓰리백을 형성했고요.
우와. 엠비씨 월드, 엠비씨 월드. 우주선. 신군. 아기 상어 트르르트르 귀여운 트르르트르 아기 상어. 우리 의결했어요 이거. 지드래곤 하자. 와, すげえ. 야! すごいすごい. 우와. 녹음실이야? 우와. 아, 이거 되네?
안녕. 오늘 같이 하게 될 애가 너구나. 잘 부탁해. 내가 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
야발, 아까 키스했잖아, 우리.
잘 수 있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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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Everybody, you wanna go. 절대 없어. 결국에 나 변했지. 이유도 없어. So! So! 사랑 같은 소리 따로 집어줘. 오늘 하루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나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So! 따로 의미 없어. So! 사타바로 위를 와리 집어줘. 오늘 나는 삐딱하게. You wanna go! 절대 없어. 결국엔 너 변했지. 이유도 없어. So! 진심도 없어. So! 사랑 같은 소리 따로 집어줘. 오늘따라 삐딱하게. 내 머리도 어차피 너 혼자였지. 아무도 없어. 다 의미 없어. 사타바리 위로 다리 집어줘. 어느 밤을 삐딱하게. 오빠, 보고 싶었다. 나 오빠 보러 엠비씨 왔다. 근데 오늘따라 정말 못생겼다. 아무리 기다려도 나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 돌아가란 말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미친 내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데스크 유표입니다. 앵커 유편편입니다. 엠비씨는 뉴스, 드라마, 예능 등 다양한 콘텐츠로 시청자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받아왔습니다. 엠비씨 월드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내 최초 테마파크인 엠비씨 월드는 다양한 방송 체험을 할 수 있어 많은 이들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월드 찾는 발길을 한동안 풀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엠비씨 뉴스 유편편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엠비씨 월드에서 생생한 방송 현장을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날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기상캐스터 유표입니다. 다시 해가 나면서 기온은 올리고 있습니다. 하늘에 안개가 다시 지워집니다. 하늘 기온 올 들어 가장 따뜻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뉴스데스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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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